트로트 가수 장윤정이 지난 십구일 발매한 신곡 돼지토끼가 이십일 음원 사이트 벅스 성인가요 차트에서 일 위를 기록했다. 돼지토끼는 딸 하영의 별명으로 장윤정이 하영을 위해 직접 작사한 곡이다. 이 곡은 조영수 작곡가가 야심차게 준비한 트로트 장르의 하우스 일렉트로닉 곡으로 듣는 이의 어깨를 들썩이게 만든다. 특히 딸 하영을 바라보는 장윤정의 마음이 담긴 가사와 반복적인 멜로디로 유아부터 성인까지 전 연령층에게 사랑받고 있다. 트롯 팬뿐만 아니라 장윤정 부부와 아이들이 함께 출연하고 있는 슈퍼맨이 돌아왔다 애청자들의 귀를 사로잡으며 차트 일 위의 기염을 토했다. 앞서 사랑하는 사람을 떠올리면서 귀엽고 상큼하고 사랑스럽고 신나게 들어달라고 밝힌 바 있다. 돼지토끼 뮤직비디오는 트롯계에서는 볼 수 없는 큰 금액의 제작비가 투입된 것으로 알려져 공개 전부터 뜨거운 관심을 받기도 했다. 초이 크리에이티브의 최신규 총감독이 제작을 맡은 돼지토끼 뮤직비디오는 올 쓰리디 애니메이션으로 제작되어 보는 재미를 더했다. 지난 이천삼 년 어머나로 가요계에 데뷔한 장윤정은 통통 튀는 에너지와 친근한 매력으로 어머나 열풍을 불러일으켰다. 장윤정은 현재 에스비에스 트롯신이 떴다 이 위 심사위원으로 활약 중이다. 티비조선 미스트롯, 미스터트롯과 엠비씨 최애 엔터테인먼트에 출연하며 다양한 방송 활동을 통해 시청자들과 소통하고 있다. 정동원과 장윤정을 축하할까요? 정동원은 이천칠 년 생으로 올해 나이 십사 세다. 올해 중학생이 된 정동원은 학업과 방송 활동 등을 위해 서울에서 매니저와 함께 거주 중이다. 앞서 정동원은 아내의 맛을 통해 가족이 거주 중인 하동집을 공개하기도 했다. 최근 건축을 마친 하동집은 일, 이 층에는 정동원 이름을 건 카페를 운영하는 등 남다른 스케일을 자랑했다. 이번에 공개된 정동원의 서울집 역시 깔끔한 모습으로 눈길을 사로잡았다. 특히 정동원은 열네 살이라고는 믿기 어려울 만큼 빨래와 청소 등에 능숙한 모습을 보여 훈훈함을 안겼다. 한편 정동원은 지난 일월 방송된 티비조선 미스터트롯에서 최종 오 위를 차지하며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다. 올 초 하동의 일반 중학교에 진학했으나 서울의 선화예술중학교로 편입하며 서울에서 지내고 있다. 우리는 정동원가 매우 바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정를 축하하기 위해 잠시 시간을 할애할 것입니다. 기다리고 보자. 노래 듣는 동안 하영이 모습이 자연스레 스쳐 지나갑니다. 히히 우린 아이들이 다 커서 하영이 보는 재미에 슈퍼맨 봐요. 너무 귀여워요. 연우는 볼 때마다 칭찬하게 됩니다. 말도 이쁘게 하고 동생도 잘 챙기고 그러면서도 재밌고 귀엽고 키키 여튼 응원합니다. 노래가 윤정씨한테 너무나도 잘 어울려요. 슈돌에서 하영네 나올 때 이 음악 나오면 좋겠다. 몇 번째 듣는지 몰라요. 이 노래 중독성이 있네요. 신나고 발랄하고 상큼한 노래 완전 반해버렸어요. 전세대에 다 어울리는 노래인 것 같아요. 경쾌한 리듬이 지금의 하영이네 가족 컨디션 같다.
중독성 있고 대박 신남. 코로나십구로 집에 있는 시간이 많은 영유아 가정마다 다같이 부르는 챌린지 강추.